또 많은 질문이 나왔던 게 운은 노력이다 혹은 아니다, 타고나는 것이다.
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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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운칠기삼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선생님 고견은 어떠실까요 혹시?
음. 음, 실장님은 어떤 게 좋아요?
어, 저는 노력, 네, 노력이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네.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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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보통 젊으신, 특히 젊으신 이십, 삼십 대 분들은요, 음, 제가, 어, 대운이 들어왔습니까? 아니면 운이 들어왔습니까? 이렇게 물어보시잖아요. 예를 들어서 시험운이 있으십니다. 합격하실 운이 있으셔요. 노력하셔요. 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거는 내가 합격할 수 있는 운 자체가요, 평소에는 십 퍼센트도 안 됐지만은 올해 같은 경우는 구십 퍼센트가 되니까 열심히 해보시면 붙을 겁니다. 라는 말뜻이란 말이죠. 그게요. 근데, 어, 대부분의 계시는 분들 자체가요, 난 붙을 건데 뭐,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운이라는 거는요, 정말 노력이에요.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본인의 사주와 노력이 합쳐져야 된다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운이 있다 하더라도 내가 열심히 해야 되는구나, 기본 베이스는 그렇게 깔려 있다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항상.
음, 그러면 혹시 로또 아니면 코인, 뭐 주식 이런 것들이 굉장히 화두가 많이 되고 있는데 이런 방법으로 돈 버는 것도 점사에서 혹시 나올 수가 있나요, 선생님?
음, 음. 음, 저, 저 묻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로또 번호 좀 안 물어보셨으면 좋겠어, 나한테. <laughs> 저한테 자꾸 로또 사달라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어, 어,
근데 저 로또방 가는 거 되게 부끄러워요. <laughs> 저희 동네 로또방 가는 거 진짜 부끄럽거든요. 근데 기본적으로 갑자기 돈이 이렇게, 어, 파도처럼 밀려올 때가 있어요. 그리고 횡재수가 있으신 분들도 있고요. 그러니까 뭐 부동산이나 이런 걸로 돈 버시는 분도 있고요. 그게 가지고 있는 성향마다 그게 버는 방식이 다 틀리셔요. 재테크하는 방식도 다 다르고요. 근데 그게 있잖아요. 대운, 흔히 말하는 우리가 십 년 주기, 십이 년 주기, 뭐 어떤 사람은 칠 년 주기, 뭐 이게 주기마다 다르거든요. 그때그때마다 하잖아요. 음, 이 사람들이 사업으로 돈을 버냐, 아니면 포크레인에 번 돈은 뜨냐, 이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로또가 되든 뭐 코인이 되든 이런 것들은요, 그 운에 맞춰가지고 만약에 그렇게 뭐 포크레인에 돈을 떠야 될 기간이 있으면은 한 번쯤은 사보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 괜찮으니까.
음,
어, 만약에 뭐 주식 하고 싶으면 그때 좀 한번 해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려요. 횡재수가 있기 때문에. 예, 근데 기본 베이스로 횡재수가 없으신 분들은 코인 로또 절대로 안 됩니다.
아,
네. <laughs> 안타깝지만 안 되세요.
선생님, 그러면 이거는 개인적인 질문인데요.
음. 네.
횡재수가 없는 사람이 코인 로또는 안 되지만 부동산, 뭐 혹시 투기 이런 쪽으로는 돈을 벌 수가 있을까요?
어, 가능하시죠?
아,
그러니까 땅 기운이 많으신 분들이 있으세요.
네네.
예. 특히 실장님 같으신 분.
음, 어머, <laughs> 어머.
실장, <laughs> 예, 실장님 같으신 분들은요, 음, 갑작스럽게 돈을 뭐 대박나게 버실 수는 뭐 없으세요. 기본적으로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아이고.
무조건 일을 <laughs> 하시고 내가 이걸 재테크를 하고 싶다 하면 아파트를 산다든지 상가를 산다든지 이런 걸로 돈을 많이 모으실 수 있어요.
음. 아.
예. 근데 실장님 자체는요, 내가 하는 분야는 되게 잘 하실 거지만은 그 외적인 분야는 진짜 맹탕이실 거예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웬만한 부동산을 하실 때도 꼭 상담을 받아보셔라.
네. 아.
네, 그렇게 일러드리고 싶네요. 음.
아유, 개인적인 또 꿀팁도 어, 방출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음. 음.
자, 운 이야기하면서 마지막으로 또 당부해 주실 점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서 멘트 마무리할게요.
네. 아, 성격이 급하신 분들 중에서요, 올해는 내가 사업을 벌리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미리미리 하시는 분들도 있으셔요. 물론 뭐 미리 하셔서 준비하시면 좋으시죠. 근데 어, 문서 기운이 그렇게 좋지 않을 때는요, 깨진 문서밖에 들어오진 않으셔요. 그리고 나한테 도움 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이 붙지도 않으시고요. 그래서 내가 돈이 많이 나가야 될 때는 항상 어, 어디 가서 물어보시고 뭔가 투자를 하신다든지 어, 그 운때를 맞춰서 그때그때 조금 설명을 들으시는 게 좋지 않겠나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 근데 대부분 자기 뜻대로 하시는 분은 잘 안 물어보시더라고요. 오셔가지고 다 이제 벌려놓고 이제 물어보시는데, 그때는 정말로 이제 뭐 작은 뭐 돌멩이를 막을 수 있는 것들이 완전 뚝 무너지듯이 그렇게 돼버리니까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좀 일러드리고 싶네요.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